여기는 인터넷 농부 강명식의 페이스북입니다. 프로필이 나와 있고 이렇게 쭉 이제 친구들도 나와 있고 저거 많은 의견을 나누는 사람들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한 가지를 올렸어요. 뭘 올렸냐면 이게 원성일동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데 그 탁구가 있어요. 그런데 그 탁구 동호회 이름이 엣지클럽이라고 해갖고 아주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, 그것을 영상에 담아서 잘 치는 사람보다도 못 치는 사람의 영상을 담아서 이렇게 동영상을 만듭니다. 그러면 원성일동 사람들이 이것을 봐요. 지금 이 영상에서는 자막하고 영상을 갖고 홍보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네이버 흥타령 장터에 이 자막이 들어갑니다. 뭐라고? 믿을 수 있는 농산물 또 이곳에 있다. 이 자막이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러면서 첫 번째 다일농장 사과배를 생산하면서 다일농원 사장님하고 자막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다음에는 이 구름뱅이 농장 이렇게 지금 탁구를 보여주지만 사실은 저는 이 농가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. 흥타령 축제 때, 춤축제 때는요, 정말 작품성이 뛰어난 것을 100편을 찍어요. 한 해에. 한번 또 보겠습니다.
그러면 어쨌거나 이것을 보려고 한 사람이 요것을 클릭하면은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홈페이지로 넘어가게 링크가 달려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보다가 보고자 거기를 클릭하면 동영상을 보는 거고, 위걸 클릭하게 되면은 이게 흥타령 장터로 오는 거예요. 이것을 해서 올려서 흥타령 장터로 홈페이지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. 그곳에만 또 추천 농가가 있어서 이 농가 저 농가를 다 다니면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여기도 탁구예요. 뭐가 다른가 한번 볼까요? 흥타령 축제 나왔네요. 이거 영상 이거 편집 안 했던 건데 하게 돼서 한번 같이 한번 감상하도록 해요. 지금
시원톡톡 파이팅 넘치는 퍼포먼스를 보여줄 팀 스프라이트입니다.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여기도 광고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게 광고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누군가는 자꾸 눈에 익숙해져서 그 농가를 한번 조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이것을 하려면은 공유하기를 눌러주면 돼요. 공유, 여기 누가 공유하기로 했네. 회원가입해 공유가 가능합니다. 공유하면은 누구한텐가 보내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공유를 하게 되면 여기 공유가 있어요. 이 영상에 대해서. 그러면 이 공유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도 보낼 수 있고, 이거 다 보낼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누르기만 하면 이거 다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원에 가입해서 또 우리 회원이 되셔서 또 이런 곳에 회원으로 가입을 하면은, 그래서 영상은 제가 만들고 여러분들은 공유하기만 눌러주면 돼요. 그러면은 광고가 엄청난 효과가 생기는 거죠. 그러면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농가 광고 한번 페이스북에서는 어떻게 했나 한번 또 봅시다. 이런 광고도 이제 해요. 첫 번째는 이 광고를 잘 보셔야 돼요. 첫 번째, 이 손님들이, 이 보는 사람들, 페이스북 보는 사람들이 지금 아까 봤던 이런 영상은 조그맣게 화면이 나와 있어갖고 보고자 하는 욕심이 덜 생기죠. 글을 읽어야 되니까. 글을 읽어서 한번 봐야 되겠다 하면은 광고가 되는 거고, 그냥 지나치면은 광고가 안 되는 거죠. 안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된장이에요. 전통장. 누구네? 아우네 전통장. 아우, 된장이네. 사진 잘 나왔네. 그래? 그래. 그렇게 하면 1차 이게 지나가면서 지나가는 사람, 이거 클릭을 않고 지나는 사람이죠. 그 다음에 좀 관심 있는 사람은, 그래? 된장 한번 볼까? 하고 누르면 일로 넘어와요. 그러면은 여기서 상품 보기 있죠? 추천 상품 보면은 첫 번째 가공, 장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거기를 가든가, 아니면 이렇게 다 여기도 쳐다보고 저기도 쳐다보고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? 그 장에 대해서 나왔어요. 된장. 그럼 여기 와서 여기까지 오게 되면 지금 여러 것을 보게 되는 경우가 되죠. 그리고 와서도 추천 상품이며, 그 다음에 그 된장, 장가르기 그런 광경이며 이런 것을 다 볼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런 광고 효과가 대단히 커지죠. 그래서 지금 본 것처럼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사진을 통해서 홈페이지로 또 찾아 들어오게 하는 그런 홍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것은 된장을 갖고 하지만 결국은 홈페이지 속에 있는 사람들을 다 구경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농장에 자기 것만 광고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. 남의 거라도 제가 올려놓은 것을 클릭을 해주면은 바로 이런 거 공유하기만 눌러주면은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퍼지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회원이 50명이라면 이것이 보통 일주일이면 클릭수가 2,000명, 3,000명 나오는데 적어도 그건 한 사람이 2,000명, 3,000명이면은 뭐 10명이면은 20만, 2만, 3만 되겠죠. 50이면은 10만 명이 보는 겁니다. 10만 명. 이렇게 봐도 팔릴까 말까 합니다. 인터넷으로 그 상품을 팔아먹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 페이스북에 가입하셔서 제가 올려놓는 이런 것을 제 기사를 보고 여기 올려놓으면 여기에서 공유하기를 눌러서 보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친구들이 보게 돼서 광고가 되는 거예요. 이상 페이스북에서 공유하기, 또 페이스북에서 또 장터 가기, 페이스북에서 인터넷 농부 블로그 가기, 또 페이스북에서 유튜브로 가기. 유튜브도 마케팅 하거든요. 유튜브에서도 인터넷 농부 치면은 그냥 나와요. 흥타령 장터에도 나오고요. 꼭 가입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